유하! 이번 시간에는 황인수와 명현만의 매치에 대해 아라보자. 어제 2월 25일 고양체육관에서 로드FC 무제한급 킥복싱 매치가 있었는데요. 바로 황인수 선수와 명현만 선수의 엄청난 싸움 경기였습니다. 누구의 승리로 끝났냐면 명현만 선수가 부상에 의한 경기 포기를 선언하면서 황인수 선수의 승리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황인수 선수의 주먹이 명현만 선수의 안면에 수차례 적중하면서 경기 시작 3라운드 48초 만에 눈부상으로 경기 진행이 어렵다며 포기 선언을 한 것입니다. 대단한 일이죠. 명현만 선수는 38살, 황인수 선수는 29살인데 나이 차이는 그렇다 쳐도 체급 차이가 무려 20kg나 난다고 합니다. 헐, 어떻게 20kg의 체급차를 극복하고 이긴 거지? 명현만 선수는 키가 190에 몸무게가 120인데 그에 비해 황인수 선수도 키 182에 몸무게 99로 비록 20kg 차이가 난다고 하지만 명현만 선수와 마찬가지로 두꺼운 목과 엄청난 체급을 자랑하고 있죠. 그런데 저 문신은 뭔가요? 알몸으로 다니려고 그림옷 입은 것 같네요. 사실 문신이 보기 좋진 않지만 일부 유저들은 당당한 모습이 남자답다는 반응도 있는데요. 황인수를 다시 봤다는 사람들과 명현만을 욕하는 사람들, 그리고 황인수 글러브에 석고가 들어간 건 아니냐며 의심하는 사람들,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동현 선수도 예능 초기에 자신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하다며 겸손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황인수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아무튼 경기의 전말을 말씀드리자면 황인수와 명현만은 그동안 인터뷰와 SNS 등을 통해서 서로를 몇 차례 디스해왔었는데요. 황인수는 스파링을 해봤는데 헤비급이 맞나 싶을 정도로 해볼만하게 느껴졌었다 면서 내 마음속의 얘기를 꺼냈을 뿐인데 불씨가 커질 줄 몰랐다 라고 말하기도 했었죠. 그러다 로드FC 대회에서 해설자로 나선 황인수가 경기 복귀에 관한 질문에 있어서 명현만과 대결을 한다고 밝히며 둘의 대결이 구체화된 것이죠. 명현만 선수는 엄청난 키와 몸무게를 자랑하며 웬만한 적수가 없을 것 같았는데요. 최근엔 베이비 영철님과의 유튜브를 통해 재미난 모습도 많이 보여주었었는데 부산의 위대한 이라는 분과 스파링을 했던 이후로 또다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황인수 선수는 명현만 선수를 압도적으로 이기고 나서 매미킴 김동현에게 도발하는 모습까지 보여줬는데요.
I want 매미킴. 예, I want 매미킴.
매미킴과 붙길 원한다며 전 스승이었던 김동현 선수와 한번 싸우고 싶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김동현은 자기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에 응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남더위를 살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예능 프로로 잘 살고 잘 먹고 있는 김동현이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황인수 선수와 맞붙을 것으로 예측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황인수가 명현만을 제치며 앞으로 도발이 계속될지 모르는 상황이 재밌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